안녕하세요, 몽중다가입니다. 오늘은 심즈4 오싹오싹 아이템 팩에 포함된 목을 냠냠당한 좀비 케이크를 만들어 볼 겁니다. 할로윈 분위기 내긴 조금 이르긴 하지만 또 요즘엔 좀비가 대세 아닙니까? 먼저 아이소 핑크로 전체적인 원형을 만들어줄 겁니다. 아이소 핑크 위에 스케치를 올려 따라 그리면서 자국을 내주고 열선과 칼 등을 이용해서 좀비 두상을 잡아줄 겁니다. 세상 유해한 냄새가 나니까 환기를 잘 시켜주세요. 3단으로 쌓아서 원하는 높이를 맞추고 맨 밑단은 비스듬하게 잘라줬어요. 좀 더 좋은 열선이 있었다면 작업하기 훨씬 수월했을 것 같은데 살짝 개고생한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열심히 잘라줬습니다. 귀도 둥글게 만들어서 붙여줬어요. 자, 이렇게 모난 데 없는 예쁜 두상을 만들어준 후에 바로 한 뚝배기 깨줍니다. 예쁘죠? 그리고 뜯겨나간 목 부분은 잘린 목 안으로 케이크 시트가 드러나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밑단 부분을 빵 느낌으로 만들어줘야 하는데요. 일단 돌림판에 꼽아준 후에 작업해줄게요. 빵은 천사점토로 만들어줍니다. 진짜 빵 반죽 하듯이 잘 치대서 색을 내주고 이 반죽을 아까 잘라낸 밑단만큼 붙이고 다듬어줄게요. 이 위에 진짜 케이크 아이싱 하듯이 크림을 얹고 후에 지그재그로 잘라줄 겁니다. 이렇게 천사점토와 목공용 풀 그리고 물감을 섞으면 네, 과카몰리 아니고요. 점토를 이렇게 크림 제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친구를 케이크에 고르게 발라줄게요. 크림을 좀 편하게 바르기 위해서 잘라놓은 머리 조각을 임시로 다시 붙여줬어요. 전체적으로 크림 옷을 입혀줍니다. 개인적으로는 게임 속 케이크의 좀비 얼굴이 25호 톤 마냥 안색이 조금 칙칙해 보이길래 23호 정도로 한 톤 밝혀줬는데 어떤가요? 안색이 화사한 좀비가 된 것 같아서 전 만족스럽습니다. 도구를 사용해서 크림을 매끄럽게 다듬어줍니다. 자국 없이 매끄럽게 바르려면 꽤 많은 애정을 쏟아줘야 되는데요. 심즈 게임 내에서 음식 만드는 것처럼 그릇에 재료 때려붓고 휘리릭 뿅 완성되면 얼마나 편할까요? 하지만 우리에겐 심즈보다 편리한 배달의 자, 다 발라줬으면 다시 깨진 머리 부분을 분리해줍니다. 꼭 진짜 케이크 같은 느낌이 드네요. 그리고 텅텅 빈 머릿속을 보라색 외로 채워줬어요. 뚝배기 슬라이스에 이은 넥 슬라이스 타임입니다. 지그재그 모양으로 커팅해줄게요. 진한 색감의 보라색과 화사한 23호 녹색의 대비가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. 자, 마지막 조각을 슬라이스 해주는데 이런 넥 슬라이스를 바란 건 아니었는데 네, 나중에 빠데칠해서 보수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빵 부분은 칫솔과 붓으로 이렇게 긁어서 포슬포슬 케이크 시트 같은 질감을 내줬습니다. 시트 사이사이 크림을 넣을 자리도 만들어주고 좀 더 붉은빛의 크림을 채워 넣어줬어요. 눈과 입은 폴리머 클레이로 미리 만들어놨습니다. 사전에 그려놓은 스케치를 도안 삼아서 좀비의 이목구비를 만들어줍니다. 눈은 두 가지 크기의 쿠키 커터를 이용해서 만들어줬어요.
누렁이인지 금니인지 모를 이빨도 만들어주고요. 피곤해 보이는 눈 밑 처짐도 표현해줬습니다. 오븐에 구워서 굳혀주고 케이크 위에 올려줄게요. 왠지 친숙하다 했더니 마감치는 제 표정을 닮았네요.
귀도 뚫린 귀로 만들어줬습니다.
케이크 하나만 만들기 좀 아쉬운 느낌이 있어서 오싹오싹 아이템팩에 포함된 또 다른 요리인 무서운 쿠키도 만들어서 좀비 케이크에 곁들여 보려고요. 폴리머 클레이를 사용해서 박쥐와 호박 그리고 귀신 세 가지 모양의 쿠키를 만들어주겠습니다. 아직은 무섭기보다는 귀엽네요. 좀비 케이크 만들 때와 같은 천사점토 크림으로 쿠키를 아이싱해주겠습니다. 전 심즈 1부터 4까지 모두 플레이한 나름 심즈 매니아 출신인데요. 심즈 1 하던 꼬맹이가 나이 먹고 심즈4 음식을 가짜로 만들고 있자니 격세지감 가슴이 웅장해집니다. 이렇게 아주 무서운 표정을 그려서 마무리해줄게요. 자, 이제 파티를 열죠. 현생 아싸인 저도 심즈에선 인싸가 될 수 있다고요.
사람을 잔뜩 초대해봅니다.
어, 왔니? 이렇게 클레이로 심즈4 오싹오싹 아이템팩에 무서운 요리들을 만들어봤는데요.
사실 무섭다고 하기에는 좀 너무 귀여워서 뭐랄까 어른이고 싶어하는 어린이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어쨌든 무섭다고 해줍시다.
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그럼 또 만나요. 술술!